네, 안녕하세요. 목자 마이클입니다. 아, 제가 요즘 감기 때문에 몸살을 <laughs> 앓고 있습니다. 예, 좀, 어, 불편하지만, 아, 그래도 계속 나아가야죠. 어, 제가 또, 어, 감정적으로, 기분적으로 안 좋을 때도 있어요. 사람이라 보니. 또 믿음은 가지고 있지만 제가 뭐 그렇게 특별하지도 않고 보통 사람들과 다를 바 없습니다. 예, 뭐 말하자면 죄인입니다. <laughs> 예, 예. 어떻든 어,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음, 부정확할 수도 있고 약속을 못 지킬 때도 있고, 그러나 되도록 신의를 지키기 위해서, 의리를 지키기 위해서, 어, 착하게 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어떻든 오늘은 베드로전서 어, 삼 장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버지 기도 드리고 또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아버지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아멘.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시어라. 아멘. 예. 아, 참 몸이 건강하지 못할 때는 아, 몸도 마음도 조금 이렇게 불편한 게 많습니다. 걱정도 되고요. 특히 가족들에게 걱정을 좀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보니까 아, 내가 건강해야지 또 우리 아들들도 건강하고 또 잘 놀 수 있고 우리 자녀들도 함께 할 수 있고, 예, 또 집안이, 예, 강해질 수가 있, 있죠. 예, 예. 어쨌든 <clears throat> 가정이 화목해야지 모든 일이 아, 형통합니다. 그게 아버지 뜻이기도 하죠. 가정이, 가족, 가족이, 가정이 화목하게 되면 또 사회적으로도 어, 많이 도움이 됩니다. 예, 또 그렇게 가정을 위해서 또 사회가 또 국가가, 예, 좀, 어, 국민을 위해서 해주는, 어, 지켜주는 그런, 어, 참 역할을 좀 해야 되겠죠. 예. 어떻든 모든 가정이, 모든 가족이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하면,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늘 이렇게 기도를 드립니다. 예. 어, 믿음이 있어야 더 강해집니다. 예, 물론 사랑도 좋고, 어, 다 좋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믿음 없이는, 아, 흔들려요. 흔들리게 마련이에요. 그게 아, 제가 경험해 봐서 알겠지만은 이 믿음이 없고 있고의 차이는 큽니다. 예, 사랑이 있고 없고 그 간격은 너무도 큽니다. 예, 그러니 아, 여러분 어떻든 어, 예수님의 믿음을 굳건히 해서 어, 가정도 행복하게 또 우리 사회도 행복하게 아, 나아갈 수 있도록 예, 좀 믿음이 좀 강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그렇게 되면 또 나라도 강해지죠. 어, 지혜롭습니다. 지혜로워집니다. 예, 예. 이 믿음이 그냥, 믿음과 사랑이 그냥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사랑과 믿음은 어, 정말 전체적으로 아주 강하게 만들어집니다. 예, 나약하지가 않아요. 예, 아주 튼튼합니다. 어, 마치 그 반석 위의 교회처럼 아주 튼튼합니다. 예, 어, 뭐 믿음이 없는 분들이 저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나 이렇게 좀 궁금하시기도 하겠지만은 아, 한번 가져보세요. 예, 예. 어, 예수님은 우리의 아버지입니다. 예, 예. 예수님이 아, 그냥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시지 않았어요. 예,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시지 않았습니다. 예, 예. 어, 뜬금없이 하는 얘기가 아니라 어, 다 일리가 있어요. 예, 이렇게 믿음을 갖고 어, 예수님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은, 아, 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기 때문에 어, 십자가에 그렇게 못 박혀서 돌아가셨을까 하는 어, 그런 일들이 어, 쭉 예, 성경 말씀에는 나와 있어요. 그리고 외경에는 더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어, 특히 음, 요즘 아담과 이브의 그 창조 때 한 백 일, 백 일 좀 넘게 된 기간에 어떤, 어, 낙원에서 쫓겨난 이후에, 어, 이야기를 제가 좀 듣고 있는데, 어, 거기에 나오는 아담과 이브의 행적들이 우리가 셀, 생각하고 알고 있는, 어, 그런 아담과 이브의 삶이 아니야. 예, 아니에요. 참으로 비참합니다. 예, 예. 음, 그 얘기는 나중에 제가 조금 자세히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공부를 더 해야 되고, 어, 좀, 어, 진실되게 다가가야죠. 예, 예. 또 아담과 이브가 나와서 얘기지만은 우리의 그 남녀 관계 있어서 오늘도 그 얘기예요. 남편과 아내 이런 관계인데, 어, 저희 집도 그렇지만은 참 여자분들의 기가 날로, 어, 진짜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습니다. 아, 그게 나쁘다는 말씀은 아니에요. 예, 나쁘다. 그리고 고린, 어, 어, 고린도전서인가요? 어딘가 보, 보면은 또 여자로서의 어떤 그런 그 목소리를, 어, 내는 것도 어, 뭐 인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 교회에 있어서, 교회에 있어서, 어, 여자의 목소리를, 어, 여자가 목, 그 그 뭐죠? 그 교회 목사로서 어, 적임자로서 어, 있을 수도 있다는 말을 어, 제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렇게 언뜻 들은 것 같아요. 기억에 남아요. 네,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 이게 제가 뭐 몇 장 몇 절이라 딱 부러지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어, 기억이 잘 안 나요. 그걸 또 다시 찾기도 그렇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여러분 말이만 당신이 못 자고 목, 목자고 뭐 그간에 어, 확실하게 뭔가 알려면은 몇 절 몇 절 몇 장 몇 절 딱 이렇게 얘기해야 될 거 아니냐 이렇게 어, 당연히 그래야죠. 네, 당연히 그랬는데 제가 좀 부족한 점이 많고 아, 그런 면에서 조금 많이 어, 제가 잘못을 하고 있어요. 언뜻, 왜냐하면 언, 언뜻 언뜻 생각이 나는 말을 이렇게 말하기 때문에 그걸 미리 공부할 수가 없어요. 마음에 있는 얘기를 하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떻든 그 여자분들의 이제 기가 너무 치솟는데 이게 남녀 간에 분명히 문제가 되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음, 이런 면에서 우리가 아, 여자의 목소리를 어, 내, 내, 낼 땐 내야죠. 낼 땐 내야지만은 어, 조금 이렇게 그 옛 것을 어, 받아들이는 그런 것이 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것이 저는 순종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예. 아, 물론 여자분들을 사랑하고 남편분, 남자분들을 사랑하고 서로서로 어, 행복한 어, 결혼의 삶이 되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정쟁의 대상, 예, 싸움의 대상, 어, 말싸움, 또 네가 옳으니 내가 옳으니 하고 그렇게 어, 하다 보면은 이 굉장히 불편해집니다. 예, 그거를 어, 바로 잡아야 되는데 지금 세대까지 와서는 이제 바르게 잡기가 힘들죠. 왜? 이미 그 사상이나 이념들이 어? 다 틀에 박혀가지고 이제는 여자도 목소리를 내야 된다 하는, 워낙에 또 차별을 많이 받았거든요, 여자가. 예, 차별을. 그게 근데 제가 세-, 생각하는 그런 순종의 의미는 아니에요. 예, 그거는 차별입니다, 분명. 어, 여자로서 그 당해야 하는 그런 성적인 차별. 예, 이게 어, 힘의 논리로 음, 이렇게 당해야만 여-, 했던 여자의 그런 권리, 이런 것들을 이렇게 예, 쭉 얘기하다 보면은 정말 이거는 감당하기 힘든, 여자분들로서도 감당하기 힘든 부분들이 많이 있죠. 예, 많이 또 여자분들이 희생당하고, 저희 어머니 때까지, 그 이전까지도 아, 대부분의 어머니들이 그렇게 어, 아픔과 고통 속에서 그렇게 한평생 우리를 위해서, 우리 자녀를 위해서 이렇게 살아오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저 베드로전서 삼 장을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장 남편과 아내. 아내들아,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것은 누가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여도 그들 또한 말없이 아내의 행실을 통해 얻고자 함이니 두려움이 동반된 너희의 정숙한 행실을 그들이 눈여겨보느니라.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닦고 금으로 치장하며 옷을 차려입는 그런 외적 단장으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을, 마음에 감추어진 사람으로 하되 썩지 아니하는 것, 즉 온유하고 조용한 영의 장식으로 할지니 그것은 하느님의 눈앞에서 지극히 값진 것이니라. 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런 겉치장보다 이 내실을 어, 정말 저 값지게 하라는 말씀을 해주시네요. 어, 옛적에 하나님을 신뢰한 거룩한 여자들도 이런 방식으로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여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부르며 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너희가 잘 행하고 어떤 놀라운 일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면 그녀의 딸들이 되느니라. 남편들아, 이와 같이 너희도 지식에 따라 그들과 동거하고 아내를 더 약한 그릇이요 어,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상속받는 자로 여기고 존중하라. 존중하라. 여자를 존중하라. 예, 그리하여야 너희 기도가 방해를 받지 아니하니라. 예, 뭐 우리나라는 대부분의 그 남편들이 어, 글쎄요, 강압적이라고 말해야 될까요? 어, 뭐 좀 저희 아버지 때도 그렇지만은 어, 참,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어머니가 너무 고통을 많이 받으셔가지고 제가 떳떳하게, 예, 좀 아버지 때부터 불공평한 건 있었던 것 같아요. 존중하지도 않고, 어, 희생만 강요받았던 그런 저희 어머니셨습니다. 아, 참으로 안타깝죠. 이제, 아, 이제 깨어있으니, 이제 여성분들도 깨어있고, 남자분들도 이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예, 가정폭력도 그렇고, 어, 직장에서도 그렇고, 사회에서도 지금 많은 여성의 인권이 날로 날로 이렇게 커지는데, 이것이 또 페미하고 연관 붙어가지고, 연관이 돼가지고, 어, 조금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어떤 여자분들의 이런 권익, 음, 권한을 갖다가, 어, 이념적으로 이렇게, 어, 한쪽으로 몰아갈 것이 아니라, 그렇게 되기까지, 페미가 되기까지 여성분들이, 어, 좀 상처받았던, 예, 어, 고생했던, 어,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남자분들이 존중해주고, 어, 함께 가려는 그런 마음이 필요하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어, 많은 지금 세상에 잘못되고 있는 많은 일들이 있어요. 예, 그 안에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고 중성화가 되고 아주 복잡하고 다양하게 지금, 어, 세계 속에서, 어, 뭔가가, 어, 조금 이렇게 나아가고 있긴 한데 이게 복잡하고 다양하고 어, 원칙에 어긋나는 일들이 많죠. 그때는 어, 분명 아버지께서 정해주신 그런 원칙에 따라 어, 순종하고 함께하며 서로 존중해야 되는데 그러한 부분이 폭력으로 얼룩지고 자유를 억압하고 어, 또 어, 원칙에 어긋나는 일들이 벌어지다 보니까 서로가 서로를 아, 너 탓이니 내 탓이니 네 잘못이니 내 잘못이니 하면서 이제 어, 정쟁이 되는 거죠. 이런 부분은 참 잘못됐어요. 왜냐? 원칙을 따르지 않는 것. 예, 그럼 그 원칙이 뭐냐? 그 원칙은 예수님 말씀, 아버지 말씀입니다. 여기서 말한 것처럼 어, 남편과 아내에 있어서 순종하고 또 남편 아내 이전에 남자와 여자가 서로 교감하는 그 시, 시간에 서로 존중하고 또 여자분은 순종하고 이것을 비폭력적으로 서로 믿음과 사랑으로 일궈 나가야 되는데 이게 다 깨져버린 거예요. 다 깨지다 보니 아, 참 엉망진창이 되어, 되어진 거죠. 어, 저도 어디서 들은 얘기인데 어, 이렇게까지 예수님이 살아생전 또 그 전부터 지금까지 어, 있음으로 어, 바르게 잡혀, 어, 바르게 잡혀지지 않았던 이런 무수한 일들을 예? 과연 누가 잡을 수 있을까? 아, 예, 그게 참 어, 걱정이긴 합니다. 예. 아버지가 심판하시겠죠. 그건 심판의 길로 가는 수밖에 없어요. 예, 예. 우리 모두 다 죄인이기 때문에 서로 어, 한 발짝씩 물러나야 돼요. 예. 아, 뭐 그 또 뭐죠? 그 이성간, 동성간의 그런 결혼도 한 발짝 물러나야 됩니다. 이거를 지금 네가 맞니 내가 맞니 해서 해결하면 안 돼요. 원칙적으로는 잘못된 거죠. 그렇지만 이미 벌어진 일이고 그렇게 행하는 일이 너무도 많아요. 예. 그럼 그분들을 막 자꾸 몰아세우는 아니죠. 예, 안 됩니다. 몰아세운다고 안 돼요. 예, 더 반발이 심하고 어, 그분들의 그런 어떤 그런 마음도 어, 내가 볼 땐 어, 처참해지고 비, 비참해지고 왜 결국 폭력으로 가고 법으로 가고 하면은 그게 이상해지거든요. 예, 물러나고 나서 어, 존중하고 어, 그거는 나중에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어, 맡겨야 됩니다. 예, 우리가 심판할 일 아니에요. 우리는 무조건 화해, 용서, 존중 이렇게 나가야 돼요. 이제는 같이 회개하고 같이 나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지금 전쟁도 그래요. 우크라이나, 러시아, 이탈리아, 그 팔레스타인, 모두 하마스 이런 진짜 아, 빨리 전쟁을 멈춰야 되고 어, 전쟁을 또 일으켜서도 안 되죠. 예. 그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가지 않습니까? 많은 민간인에게 가지 않습니까? 또 많은 어, 경제적으로 많은 피해를 세계 곳곳에서 겪고 있어요.
예, 가뜩이나 기후변화로 어려운 시점에 이렇게 우리 사람들까지도 이렇게 정쟁에 휘말리면은 정말 안 좋습니다. 진짜 어, 바람직하지 않아요. 바로 잡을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해야 됩니다. 회개해야 돼요. 그거 회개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진실로 우리가 회개해야 됩니다. 어쨌든 아, 존중해야 됩니다. 예. 축복하도록 부르심을 받음 끝으로 너희가 다 한마음이 되어 서로 동정하며 형제로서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며 예의 바르게 행하라. 나오잖아요, 벌써. 제가 이 뒷, 뒷절은 제가 읽어보지도 않았어요, 사실. 예, 예, 진실입니다. 어, 여러분 앞에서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 미리 제가 얘기했던 거 아니에요. 근데 바르게 말씀하시잖아요. 예. 서로 존중하고 한마음이 되고 동정하고 형제로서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며 예의 바르게 행동하라. 예. 성격에 맞게, 맞, 성격에 안 맞는다고 막말하고 욕하고, 물론 마음속에 진한 사랑이 있는 건 알지만 그것이 어, 정말 감정이 나오고 감정대로 그냥 내뱉은 말이라면 이거 힘들어요. 항상 서로를 존중하고 생각할 때는 미우나 고우나 약하거나 강하거나 겸손하게 늘 올바르게 참하게 예, 서로 존중하면서 어, 화가 날지언정 어, 존중하면서 바르게 예의 바르게 말씀드려야 돼요. 나이가 있건 없건 간에요. 예. 어, 악을 악으로 욕설을 욕설로 갚지 말고 오히려 그와 반대로 축복하라. 어떤 일이 너희 위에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줄 아나니 이것은 너희가 복을 상속받게 받게 하려 함이니라. 그쵸? 악을 악으로 욕을 욕설로, 이건 안 되죠. 예, 안 됩니다. 제가 말했던 것 그대로 서로 받아들이고 서로 용서하고, 예, 정으로, 예, 한 발짝 물러나고 서로 회개해야 돼요. 예, 용서하고. 예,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들 보기 위, 보기를 원하는 자는 자기 혀를 지켜 악에서 떠나게 하고 자기의 입술을 지켜 교활한 것을 말하지 말게 하며. 그쵸? 참 이건 틀림없는 말이에요. 교활하면 안 됩니다. 예. 악을 피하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구하고 그것을 따르라. 예. 주의 눈은 의로운 자들을 위해 거하며 그분 위, 그분의 귀는 그들의 기도가 열려 있으되 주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들 대적하느니라. 아셨겠죠? 아시겠죠? 예, 이거는 절대입니다. 의로운 이들의 어, 편에 늘 아버지는 계십니다. 예수님은 계셔요. 반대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예수님께서 대적을 행합니다. 예, 예. 절대 대적합니다. 잊지 말아주세요. 선한 양심을 가져라.
예. 그런 거 선한 양심, 우리 또 대한민국의 또 양심이 좀, 어, 좋죠. 물론 씨씨티비가 많이 깔려 있지만은 저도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욕심으로 해가지고, 어, 좀 남의 물건을 탐하는 경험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죠. 어, 그러나 그 결국 결과는 좋지 않았다. 예, 좋, 좋지 않습니다. 예. 어쨌든 선한 양심을 갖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예, 잃어버린 돈을 찾아, 찾아준다거나 분실한 지갑을 찾아준다거나 핸드폰을 찾아준가, 어, 뭔가 가방을 찾아준가, 귀한 물건을 찾아준가, 이게 참 그냥 일반적인 얘기지만 그게 참 바른 거예요. 얼마나 보기 좋습니다. 어? 좋습니까? 예, 예. 너희가 선한 것을 따르는 자들이면 누나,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그러나 너희가 의로 인하여 고난을 당하면 행복한 자니 그들이 두렵게 하는 것을 무서워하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며 오직 너희 마음속에 주 하느님의 거룩하고 구별, 거룩히 구별하고 너희에게 너희 속에 있는 소망의 이유로 묻는 모든 사람에게 온유함과 두려움으로 대답할 것을 항상 예비하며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것은 그들이 너희를 가지, 가리켜 악을 행하, 행하는 자라고 비방하더라도 하다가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한 행실을 거짓으로 비난하는 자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 아시겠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어려운 일이 있어도 고난이 있어도 그런 양심을 가진 사람이야말로 나중에 결국엔 그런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부끄러움을, 예, 전할 수 있다는 아버지의 말씀입니다. 결국 자기 악한 행하, 악을 행하는 이들이 부끄러움을 가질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선한 마음, 선한 행동에 절대, 예, 갖고 계십시오. 갖고 계십시오. 예, 절대, 예, 힘들다고 고통받는다고 반칙하지 말고 불공평하게, 어, 나쁜 짓 하지 말고 불공평한 짓 하지 말고, 예, 의롭게 끝없이 끝없이 선행하고 착한 일 하고 의롭게 행하면 아버지와 늘 함께 하십니다. 아. 그리스도의 고난, 그리스도께서 죄들로 인하여 한번 고난을 받으사 의로운 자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였으니 이것은 그분께서 육체 안에서 죽임을 당하셨으되 성령으로 말미암아 살아나셔서 우리를 하느님께 데려가려 하심이라. 그분께서 또한 성령으로 말미암아 감옥으로 있는 영들에게 가사 선포하였는데 이 영들은 노아의 날들에 방주를 예비해야 하는 동안 곧 하나님께서 한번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불순종하던 자들이라. 방주 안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지 받은 자가 몇 안 되니 곧 여덟 혼이라. 그 일과 동일한 모형 곧 침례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 또한 우리를 구원하나니 이것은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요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응답하는 것이니라. 그분께서 하늘로 들어가사 하느님의 오른편에 계시며 천사들과 권위, 권위들과 권능들이 그분께 복종하느니라. 아멘. 네, 여기서 이제 노아의 날들의 말씀을 해주셨는데, 여기서 어, 방주 안에서 물로 발, 말미암아 구원받을 자가 몇 안 되니 곧 여덟 혼이라. 이거 <laughs> 이 부분은 제가 좀 공부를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방주 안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 몇 안 되니 곧 여덟 혼이라. 이게 어, 노아, 노아의 가족인 것 같기도 해요. 예, 무슨 다른 의미가 있는 것 같진 않은데 나는 무슨 다른 의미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데 여덟 혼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쨌든 어, 선한 양심, 아버지 하나님께서 딱 선택하신 선한 양심을 우리가 끝까지 끝까지 예, 노아의 가족들 같이 이렇게 어, 가져가고, 또 우리가 세례를 받는 이유가 예, 새로 거듭게 태어나는 그러한 것인, 것이지만, 어, 것이고, 또 이것은 어, 육체의 더러운 것을 씻는 건 아니에요. 뭐 달리 말하면 좀 씻는 부분도 있지만은 어, 여기서 뜻하는 것은 선한 양심, 예, 선한 하나님을 향한 응답, 예, 선한 양심. 어, 우리가 어, 세례를 무엇이라고 해서 죄 짓는 씻김이나 뭐 이런 어, 물론 그런 의미도 있다고 하지만 여기서 부활에 말미암아 있던 우리를 구원하나니 이것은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요, 예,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응답하는 것이나, 어, 어떻게 말은 다 거기서 거기에요. 예, 우리 말로 표현하면 뭐 육체의 더러운 것을 더 때를 씻어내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의미로 세례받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나 또 육체 그 죄값을 씻어내는 그런 어, 의미로 생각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잘 의미를 받아들여야 돼요. 여기서 또 다시 뭐 때 씻고 뭐 물로 씻고 뭐 막 씻는 그걸로 받아들이면 안 돼요. 예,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더러운 것, 예, 성령적으로 더러운 것, 예, 악의적인 것, 나쁜 거를 씻어낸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어, 선한 양심, 하나님을 향하여 새롭게 어, 거듭나서 태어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clears throat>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의 에, 자녀들입니다. 복종해야 되고 함께해야 됩니다. 예, 마무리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예, 아버지, 오늘 남자들과 여자들과 이런 관계를 서로 얘기하면서 서로 존중해주고 어, 날로 이젠 포악해지는 폭력에 맞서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어, 회개해야 되고 여자를 함부로 하지 말고 여자들은 목소리도 내고 또 함께 우리가 가면서 서로가 서로를 지켜주는 그런 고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또 예수님의 순종, 복종하는 그 모든 마음은 의로움부터 실행하니 시작하니 선한 마음, 착한 마음을 절대 잃지 말고 의로움으로 끝까지 끝까지 고통 속에서도 버텨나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어, 우리의 잘못된 불의를 아버지가 못 박혀서 어, 희생제물로 떠나셨음에 우리가 그것을 절대 잊지 말고 의로움을 지키기 위해서 함께하고 있으니 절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의 믿음과 사랑 속에서 굳건히 지켜나갈 수 있도록 우리 한번 다시 어, 말씀에 기도를 올립니다. 어, 이럴 때일수록 빨리 우리의 아픈 마음을, 죄짓는 마음을 회개하고 어, 좋은 마음으로 빨리 전쟁이 끝나고 이 땅의 평화가 하늘과 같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진실되게 해야 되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멘. 예수님 사랑해요. 아버지 사랑해요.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아멘. 호산나 주님의 복되시라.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가 꼭 예수님의 믿음 속에서 함께하길 간절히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예, 건강하시고요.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